AI가 편견을 학습할 때 우리는 침묵할 것인가? AI는 세상의 거울입니다. 하지만 그 거울은 왜곡된 현실까지 그대로 반영합니다. 흑인 여성보다 백인 남성의 얼굴을 더 잘 인식하는 AI, 여성보다 남성에게 더 많은 취업 기회를 추천하는 알고리즘. 이건 단순한 오류가 아닙니다. 우리가 만든 데이터, 그리고 침묵의 산물입니다. AI가 급속히 발전하는 지금 기술보다 먼저 성숙해야 할 것은 윤리입니다. 젊은 세대는 공정과 정의, 다양성과 포용에 민감합니다. 그리고 AI는 바로 그 세대의 미래를 바꾸게 될 도구입니다. 윤리 없는 AI의 위험, 사생활 침해, 감시 시스템과 안면 인식 기술이 사적 공간까지 파고듭니다. 편향학습, 차별을 답습한 데이터는 공정성을 파괴합니다. 책임 공백. AI의 판단에 피해를 입었을 때 책임은 누구에게 있을까요? AI는 판단하지 않습니다. 학습할 뿐입니다. 그 학습의 방향을 정하는 것은 인간입니다. 윤리란 기술의 발목을 잡는 것은 아닙니다. 기술이 사람을 해치지 않도록 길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. 한 아이가 AI 챗봇에게 물었습니다. 내가 슬퍼할 때 너는 울 수 있어? 챗봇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. 우리는 이 침묵 앞에서 고민해야 합니다. 우리가 만든 기술은 우리의 가치를 닮아가고 있나요? 그보다 중요한 건 방향입니다. AI의 방향타는 결국 우리의 윤리에 달려 있습니다.